삼십칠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Heat is lost at the surface라고 했어요. 열이라고 하는 것은 손실이 일어나는데 어디에서 손실이 일어납니까? 표면에서 일어나죠. 그래서요, the more surface areas you have relative to volume 이라고 했어요. 요 부피 또는 우리가 체적이라고 볼 수 있죠. 이 부피나 체적에 비례해서, 대비해서 이런 말이죠. 여러분들이 가진 뭐가 어, 표면적 표면적이죠. surface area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harder인 거예요. 더비 더비니까. 그죠? 어, 여러분들이 체적에 비해서 가지고 있는 표면적이 more 더 많으면 많을수록 the harder you must work to stay warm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must work 더 많은 일을 해야 되는 거죠. 더 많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야. To stay warm 뭐 하기 위해서? 어 따뜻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지? harder하게 일을 해야 되는 거야. 그죠? 열 손실이 더 일어나는 거니까. 이해되시죠? That means 그건 의미하는 건 뭐냐면 that 이하입니다. Little creature, 어떤 작은 동물들이 must have to produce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죠. 열을 좀 더 빠르게 만들어내야 돼. than 뭐보다는요? Large creature보다는 좀 더 큰 동물보다는 조그만 동물들이 어 이렇게 채, 자기의 볼륨에 비해서 그 표면적이 좀 더 이렇게 넓기 때문에 열 손실이 잘 일어나니까 더 많이 움직여줘야 된다 이런 말이겠죠. 자, 그래서 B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they 그들은요 따라서 must lead completely different lifestyle. 그렇죠. 완벽히 다른 라이프스타일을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코끼리의 심장은 뛰는데 한 삼십 번 정도 뛴대요. 일 분에. 그리고 인간은 육십 번 정도, 소는 어, 그 사이라는 거죠. 어느 사이? 오십 번에서 팔십 번 사이에서 뛰, 뛰죠. 근데 이제 생쥐는 얼마를 뛰냐면 어, six hundred times 어, 육백 회죠. 육백 회. 일 분당 육백 회를 뛴다는 거예요. 심박두수가. 이건 뭐냐? ten times인가 십 배가 조금 더 십 배가 아니죠. 십 회네요. 십 회네요. A second니까 일 초당 십 회 정도를 뛴다는 거죠. 그래서 every day 매일매일에 just to survive 살아남기 위해서 the mouse 그 생쥐는 must eat 먹어야 되는 거예요. About fifteen percent of its own body weight. 그죠? 그 생쥐 자신의 몸무게의 한 오십 퍼센트 가량은 먹어야 된다는 거. 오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는 또 먹어야 되는 거야. 이해되니? 어, 그래서 막 열심히 쫓아다니면서 막 먹고 이렇게 하죠. 그래도 뭐 쥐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 <laughs> 우리 인간들은 대조적으로 봤을 때, 대조해서 우리 인간들은요, need to 뭐가 필요하냐면 consume 소비하는데 고작 한 이 퍼센트, 우리 몸의 한 이 퍼센트면 유지가 되는 거야. 우리 체중의 이 퍼센트 정도면 어, 되는 거죠. To supply our energy requirement. 그렇죠? 우리가 지금 필요로 하는 어떤 에너지의 요구량을 공급받기 위해서 우리 몸의 한 이 퍼센트 정도만 이렇게 섭취를 하면 된다고 하네요. 근데 어, 생쥐 같은 경우에는 생존하기 위해서라면 자기 체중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계속해서 먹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When areas where uh, animals are curiously uniform 이게 되겠죠. 가로 닫아야 되겠네. 이 area를 수식해줍니다. 동물들이, 그죠? Curiously 기묘하게도 uniform, 이때 uniform 형용사겠죠. 동질한, 뭐 가 똑같은, 또 뭐 한결같은, 뭐 제복이라는 뜻도 있고 뭐 동, 통일하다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형용사로서 동질한, 똑같은인 거죠. 이 동물들이 아주 독특하게도 기묘하게도 동질한 그 구역은, 그 영역은 뭐냐면 is with, be with 하면 어디 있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죠? 또는 뭐 be with 하면 누구누구 somebody 나오면 뭐 지지하다 이런 뜻도 되고요. The number of heartbeats they have in a, a lifetime 되겠죠. 자, 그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심장의 박동수, 이게 조금 동질적인 거예요. 평생 동안 가지고 있는, 평생 동안 하는 어, 심장 박동수가 어, 좀 기묘하게도 어, 공통 영역으로 좀 잡힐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despite the vast differences in heart, heart rate, 그렇죠? 어떤 심장 박동의 수라고 하는지 이런 것들에 있어서의 거대한 차이에도 불구하고 despite, in spite of와 같은 거죠. Nearly all animals, 거의 모든 포유류들은 have 가지고 있는데 약 한 팔 뭐예요? 백만, 천만, 팔억 회죠. 이 팔억 회의 이, 이 심장 heartbeat, 심장 박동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포유류 내에는. 이해되죠? 이게, 이게 동질적인 거예요. 유니폼한 거죠. 어, 그죠? Heart rate에서의 차이는 있지만, 그죠? 일 분당 얼마를 뛴다라고 하는 그 차이는 있지만, 근데 어, 총 한 팔억 회 정도가 어, 그죠? 그 포유류들이 갖고 있는 심박수인 거죠. 만약에 그들이 산다면 그 포유류당 갖고 있는 그 평균 수명 있잖아요. 그죠? 평균 수명대로 산다고 한다면 그 정도 팔억 팔억 회 정도는 동일하다는 얘기야. 유일한 예외는 누구냐면 이제 인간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팔억 회를 넘어서는 거야. After twenty-five years, 이십오 년만 지나면 팔억 회가 넘어서 우리는 이십오 년만 사는 게 아니잖아. 근데 보통 동물들이 이십오 년 살면 진짜 오래 사는 거잖아요.
그리고 just keep on ing, keep on ing 계속해서 뭐 하다는 거야? 계속해서 심박동이 뛰는 거야. For another fifty years. 또 다른 오십 년 동안. 우리가 이제 한 오십 년 더 하면은 칠십오 살. 그러니까 칠십오에서 한 우리는 백 세 시대잖아요. 그 이상을 더 간다고 봐야 되죠, 요새는. 근데 칠십오 다른 오십 년까지 계속해서 또 심장이 또 뛰는 거죠. 그리고 어 일 점 육 billion이니까 십육억이죠. 십육억 회의 어 그 heartbeats를 그 정도 also 그 정도의 심박동수를 한다는 거예요. 오십 지난 오십 년 동안 더 뛰어가지고 어 팔억 회가 아니라 그 더블, 그죠? 더블이죠. 그러니까 팔억 회, 팔억 회에서 이제 십육억 회 정도, 그 정도 이게 뛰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죠? 네, 이렇게 하는 좀 또 흥미로운 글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